더더 좋은 건요, 여러분. 제가 뷰티마켓의 담당자분과 이야기를 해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 큐빅 여러분들께 이 모아트 립스틱을 선물로 드릴 수 있는 작은 이벤트를 한번 열어보자 하고 저희가 계획을 했거든요.
이렇게 하나를 쪼리에 흰 티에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laughs> 인어공주 마녀 튜브가 있는 곳에서 샀어요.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블링 블링 빛나는 우리 큐빅 여러분. <laughs> 올라가기 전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정했습니다. 저희 채널에 이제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제 애칭으로 뭐라고 부를지 블링 블링 큐빅 여러분이라고. <laughs> 큐빅이 블링 블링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부르기로 했어요. 우리 큐빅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지큐입니다. 저는 지금 방금 런던에 도착했고요. 런던이 저희가 비행이 런던 히스로가 있고 런던 개트윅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지금 런던 개트윅에 와 있고 저희 크루들이 대부분 하는 게 뭐다? 쇼핑이다. 왜냐면 저희 호텔 바로 옆에 되게 큰 쇼핑몰이랑 이렇게 쇼핑할 수 있는 이렇게 아웃도어에 있는 쇼핑 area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들 쇼핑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유니폼을 벗고 사복으로 갈아입고 메이크업을 조금 고친 다음에 쇼핑을 하러 가볼까 합니다. 오늘 비행은 굉장히 순탄했어요. 아침 비행이었는데 다들 뭐 이제 아침 드시고 뭐 주무시고 뭐 그렇게 바쁘지 않아가지고 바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빨간색 립스틱은 이제 지워보고 나갈 준비를 한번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두바이에서 올 때 이렇게 그냥 이런 기본 그냥 흰 티에다가 청바지만 챙겼거든요. 반팔 티에다가. 근데 날씨를 봤는데 뭔가 날씨가 조금 살짝 쌀쌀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급하게 그냥 손에 잡히는 이런 린넨 자켓 하나 넣었는데 헉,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바람이 엄청 많이 불도 꽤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얼른 립스틱만 바꿔가지고 바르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머리가 너무 애매한 거야. 지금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머리를 묶어야 되나? 그치, 머리를 묶을 수도 없고, 머리를 수도 없고. 오늘 저 심지어 머리끈도 안 가져온 거예요. 그쵸? 그냥 입술만 지우고 그냥 머리는 이렇게 하고 나갈게요. 배고프다. 이게 항상 문제는 비행기에서 뭘 먹고 내려도 이렇게 호텔 룸에 들어오잖아요? 그럼 그렇게 항상 배가 고프다. 아주 여러분은 지금 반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 지금? <laughs> 배가 고파요. 그래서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입술을 그냥 휴지로 이렇게 쓱 지워준 다음에 입술 색만 살짝 죽여주고 이렇게 입술색을 죽여주는 이유는 립스틱 발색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요. 여러분 다 아시죠? 이렇게 입술색을 톡톡톡톡 죽여주신 다음에 립스틱을 바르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있는 이 두 가지 립스틱을 섞어서 발라볼 거거든요. 뷰티마켓에서 저한테 모아트라는 브랜드의 립스틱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컬러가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제 저처럼 살짝 이렇게 어두운 피부톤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정말 찰떡일 컬러입니다. 코튼 로즈 컬러예요. 이렇게 살짝 MLBB 컬러거든요. 제가 그냥 입술에 바로 발라볼게요. 제형이 진짜 크림이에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다가 포인트를 좀 살짝 주기 위해서 립스틱 Y고요. 이런 밝은 핑크 오렌지 느낌의 컬러입니다. 이름이 라이블리예요. 얘를 이렇게 안쪽에다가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립스틱 이렇게 그라데이션 한 거 진짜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지금 뷰티마켓에 가시면 이 모아트 립스틱을 50% 할인된 가격으로 사실 수 있으니까 바로 와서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이건 진짜 쟁이셔야 돼요. 저도 지금 뷰티마켓 담당자분께서 저한테 되게 여러 가지 컬러를 보내주셨어요. 한번 써보라고. 근데 이거 말고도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컬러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컬러가 여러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더 더 좋은 건요, 여러분. 제가 뷰티마켓의 담당자분과 이야기를 해가지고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 저의 큐빅 여러분들께 이 모아트 립스틱을 선물로 드릴 수 있는 작은 이벤트를 한번 열어보자 하고 저희가 계획을 했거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합니다. 제 인스타그램 여기에 가셔서 팔로우 버튼 꾹 누르신 다음에 제가 이 영상을 on air하는 날짜에 여러분 제가 사진을 또 제 피드에 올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일 최근에 올라온 피드 아래에다가 여러분들이 저한테 하시고 싶으신 말, 뭐 피드백 아무거나 적어주신 다음에 뷰티마켓에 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컬러를 한번 쭉 봐주세요. 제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가지고 컬러를 한번 쭉 봐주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사용해 보시고 싶은, 솔직히 저는 이 코튼 로즈를 진짜 엄청 추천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가을, 겨울에는 얘 하나 단독으로 발라도 진짜 좋을 것 같고 톡 튀는 컬러를 그라데이션 해주면 예쁘니까 코튼 로즈를 추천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개인 선호가 있을 수 있으니까 뷰티마켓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갖고 싶은 컬러 쫙 봐주신 다음에 댓글과 함께 갖고 싶은 컬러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여러분?
이렇게 제가 이런 가방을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즘 너무 되게 <laughs> 잘 들고 다니는 이런 가방이에요. 그물 가방 같은 거? 이런 가방에다가 저희 이제 오늘 allowance 받은 거, 이거는 제가 아웃스테이션에서 들고 다니는 뭐라고 해야 되지? 외화머니 지갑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여기다가 저희 오늘 받은 allowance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갑도 같이 챙겨가지고 가방에 넣어주고, 저희 귀여운 토끼 에어팟도 넣어주고 팩트도 챙겨주고요. 그리고 나가서 뭐 먹을 수도 있으니까 립스틱도 가져갈게요. 립스틱도 챙기고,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이 보냉백에 여기다 이렇게 먹을 거를 항상 이렇게 <laughs> 들고 다니거든요. 보면은 제가 요즘에 정말 거의 매 영상마다 등장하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잘 먹고 있어서 이거 슈가로로 곤약 젤리랑 데일리 깔라만 시트랑, 그리고 이거는 다노샵에서 나온 현미 떡볶이에요, 여러분. 왜 비행을 다니다 보면 아웃스테이션에서 진짜 이런 게 너무너무 땡길 때가 있거든요. 비행기에서 만들어 먹으려고 하다가 비행기에서는 만들어 먹기 좀 그러니까 이따 가가지고 뭐 내일 모레 픽업 전에 먹자 이랬는데 지금 너무 배고파서 얘를 먹어야겠습니다. 이게 살짝 매콤해요. 그래가지고 뭐 매운 음식이 당길 때 이제 아웃스테이션에서 먹기도 하는데, 얘랑 여기가 같이 다노샵에서 나온 거예요. 한 끼 단호박이라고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패킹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데워가지고 얘랑 먹으면 최고입니다, 여러분. 얘 지금 가지고 나가가지고 저희 라운지에 가서 얘를 먹고 갈까 봐요. 얘도 가방에 챙겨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룸키 잊지 말고 챙기고요. 오늘의 룩입니다, 여러분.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이 가방? 그냥 이렇게 흰 티에 이런 바지에, 이 바지가 되게 예쁘게 안 보일 것 같은데 <laughs> 되게 예쁘게 이렇게 <laughs> 찢어지는 찢청이에요. 그리고 편한 자켓. 이 자켓은 제가 서울스토어에서 구매했는데 여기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핸드폰 챙겨야지, 핸드폰. 가장 중요한 핸드폰을 챙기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호텔에 그게 있으려나 모르겠다. 가끔 호텔에 전자레인지를 저희가 쓸 수 없는 그런 데가 있을 텐데 전자레인지가 있을까? 아니, 전자레인지가 있으면 어떡하지?
여기가 크루 라운지인 것 같아. 오, 괜찮다. 잘 해놨다. 전자레인지가 있나?
여기 있또. 이거 먹으면 저녁은 안 먹어도 되겠다. 안에 보면 그냥 이렇게 떡볶이 떡이랑 스프가 들어있어요. 아, 물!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떡볶이를 넣어주고 엄청 간단해요. 아, 정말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저같이 이제 외국에서 사는 외노자들이 이렇게 간편하게 떡볶이를 먹을 수가 있어. 여기다 물을 절취선에다가지만 부어주고 잘 섞어준 다음에 전자레인지 돌리면 끝이에요. 진짜 외국 오면은 솔직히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기는 하지만 이렇게 매운 거 땡길 때 있거든요. 특히 한국 음식 같은 거. 근데 뭐 이렇게 만드는 떡볶이가 뭐 집에서 만드는 수제 떡볶이만큼은 못하겠지만 이게 또 꽤나 맛있습니다. 어쨌든 빨리 해가지고 올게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얼른 돌려올게요. 전자레인지에 3분을 돌리면 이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얘를 이제 1분을 이렇게 두잖아요. 그럼 이제 얘가 살짝 조금 더 쫀득쫀득해지면서 진짜 떡볶이 같아집니다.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 단호박까지 해서 어차피 나가가지고 한참 걸어야 되니까 이렇게 단호박을 떡볶이 국물에 적셔서 먹어볼게요. 그래서 오늘 이거 먹고 뭐 할 거냐면 일단은 프라이마크에 갔다가 프라이마크에 크루가 알려줬는데 이게 되게 커다란 되게 이만한 사이즈의 무슨 되게 괜찮은 파우치가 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파우치도 좀 보고 아스다에 가가지고 뭐 아보카도랑 뭐 과일이랑 지금 또 납작복숭아 철이잖아요, 또 유럽이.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사고 하면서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살 것 좀 사고 이거 먹었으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은 맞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진짜 먹고 싶은 거를 막 정말 다 안 먹고 살면 제 삶이 너무 행복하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제 마음 이해하시죠? <laughs> 뭔가 강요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먹고 싶은 걸 먹어줘야 한다. 하지만 그래도 죄책감을 조금 줄이기 위해 일반 흰 밀떡이 아니라 그나마 현미떡볶이라는 점. 어쨌든 짱마탱. 지금 오후 3시예요. 영국은. 그래서 이거 먹고 가가지고 쇼핑 좀 하고 그리고 들어오면 내 예상 한 7시 되겠지? 그러면 씻고 내일 픽업이 11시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완벽해. 완벽한 타이밍.
이걸 만들면 다음에 와가지고 적립금도 쓸 수 있고 할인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저 적립카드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김부이가 저희 괌에 놀러 가니까 이거 이렇게 얼굴 풀로 덮는 이거를 하나 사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를 면세점에서 살 수 있다 그랬는데 못 찾아가지고 어떡하지 이랬는데 영국에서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색깔별로 하나씩 샀습니다. <laughs> 득템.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이 지금 세일해서 파운드인데 69.99파운드. 어머, 너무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어떡하지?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이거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쇼핑을 마치고 왔어요. 우와, 뭐 샀는지 한번 하나하나 <laughs> 한번 열어볼게요. <laughs> 우와, 한번 재빠르게 무엇을 샀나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은 일단 프라이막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프라이막에서 계속 파우치가 사고 싶었는데 제가 영국 비행이 거의 한 2달 만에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프라이막에 가가지고 파우치랑 튜브를 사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파우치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파우치 사야 되는데 하다가 이번에 프라이막 가가지고 드디어 샀습니다. 이렇게 3개를 샀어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진짜 싸요. 이게 하나에 얼마인 줄 알아요, 여러분? 5파운드. 진짜 싸죠? 크기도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면 안에 이렇게 깊게 물건들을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파우치 형식으로 된 파우치. 얘는 4파운드거든요. 이렇게. 이것도 꽤 깊고 커요. 이렇게 된 파우치 하나. 파우치 안에다가 body wash랑 그런 것들을 넣으려고 이것도 투명한 파우치도 하나 샀는데 이 투명한 파우치 안에 요런 작은 파우치 하나랑 요런 중간 크기의 파우치 하나도 포함이에요. 그래서 파우치가 이렇게 3개가 하나로 판매합니다. 이 파우치의 가격은 8파운드. 그래서 이렇게 같은 시리즈의 파우치를 이렇게 3개 샀어요. 드디어 샀습니다. 계속 샀었어야 되는데 못 사고 있다가 드디어 샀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8월에 가족들끼리 괌으로 여행을 가거든요. 튜브를 이제 사야지 사야지 하고 있다가 <laughs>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프라이마크에 갔더니 튜브를 파는 거예요. 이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핑크색 튜브에 이렇게 파란 초록색으로 이파리가 그려져 있는 귀여운 튜브를 하나 샀는데 그걸 가니까 <laughs> 인어공주 마녀 튜브가 있는 거에서 샀어요.
My dear sweet child, that's what I do. It's what I
엄마가 뭐라고 할 것 같긴 한데 귀여워서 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15파운드였는데 10파운드에 팔아요. 제 생각엔 아무도 안 사니까 할인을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샀습니다. 귀엽지 않아요? 어머, 끼고 있으면 나 진짜 내가 제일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이거를 어쨌든 이거 사고요. 아마 내가 사놓고 조금 스피치. 이거는 이제 저의 베스트 프렌드 킴 V가 저에게 강추를 했거든요. 야, 이거 얼굴을 다 가려주는 그 고글을 하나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게 뭐냐 그랬는데, 그래서 계속 이제 이번에 그래서 출국할 때 면세점에서 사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왜 팔더라고요. 이게 영국 거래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얼굴 전체로 이렇게 씌워지는 거야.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스노클링을 할 때 여기가 이렇게 시야가 다 확보가 되는 거지. 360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어쨌든 이거 이제 가족들이랑 하려고 이거 하나, 둘, 세 개 사고요. 아파. 또 하나 너무 아프다. 이거 세 개도 사고, 그리고 이거는 귀여운 공용 필통 가족 거. 그리고 튜브 너무 귀여운 이런 보슬보슬한 공책도 하나 샀습니다. 예뻐서 샀어요. 여기다 뭐 쓰고 그러면 기분 좋을 것 같아가지고. 러쉬에 가가지고 콜페이스 비누도 하나 사고, 그리고 이제 아보카도랑 이번에는 납작복숭아 말고 넥타이를 샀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쇼핑을 다 하고 왔어요. 성공적인 쇼핑이었습니다. 이제 슬슬 괌 갈 준비를 해나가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휴가가 한 달도 안 나, 거의 한 달도 안 남았고 한 3주 남았나? 그러니까 이제 슬슬 뭐 렌트카도 알아봐야 되고 뭐 돌고래 투어도 예약해야 되고 뭐 등등등등 하기는 한데 뭐 또 빨리빨리 할 수 있겠죠. 뭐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런던 개트윅 layover 쇼핑 <laughs> haul을 아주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아주 알차게 샀어요. 이렇게. 또 언제 다 정리하니? 뭐 어쨌든 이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제 얼른 얘네들을 정리를 하고 저는 이제 쉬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런던 시간이 한 7시? 밤 7시 정도 됐는데 내일 픽업이 한 12시니까 저는 얼른 정리를 하고 샤워를 하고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내일 아침에 만나요. 언제 다 치우지? 맨날 내 문제야. 이렇게 다 돌려놓고 언제 치우지? 언제 치우지? 내일 만나요, 여러분.
모닝! 여러분, 이제 저는 두바이로 돌아갈 준비를 다 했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런던 게트윅이고요. 원래 내일 이제 두바이에 도착하고 나서 런던 히트로를 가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 비행을 중국 상해로 바꿨어요. 그래서 저는 중국 상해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좋아. 상해 가가지고 지금 또 마라샹궈 먹을 생각에 들떴습니다. 그럼 어쨌든 여러분, 저는 또 무사히 두바이로 잘 돌아가 볼게요. 오늘 런던 날씨가
안 좋아요. 먹구름이 지금 하늘에 잔뜩 껴 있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조심히 무사히 잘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잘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저는 무사히로 얼른 두바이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뷰티마켓의 담당자님, 한국말을 왜 이렇게 안 나와? 담당자, 담당.